안녕하세요. 대구 운현궁 신당의 혜령제자입니다.
네. 어, 오늘 한 남자의 사주를 가져왔습니다.
네.
네, 불러드릴 테니까 한번 봐주세요.
이분은 좀 어떤 거를 위주로 봐드릴까요?
어, 어, 이분의 활동을 좀 위주로 봐주셨으면 좋겠어요.
어, 활동.
네, 네.
올해 활동운. 예. 우리 아가는 올해는 상반기에 운은 괜찮은데 하반기에는 좀 조심을 해야 된다. 구설도 조심을 하셔야 되고 어디 다른데 동업 같은 것도 하시면 안 되고 투자하라 하면 그런 것도 좀 망설여라.
음,
공수가 그렇게 내려옵니다.
음,
그래서 이 사람도 운때가 굉장히 어, 전체적으로 지금 살아오신 걸 보여주시는데 어, 운을 타고 승승장구하신 걸로 보여져요.
음.
그런데 그게 작년까지도 괜찮았다 그러셔.
네.
근데 올해 하반기부터 운이 조금 내려간다 그러시네요. 그래서 음, 그 부분을 애기가 좀 음, 조심을 해라 그러십니다. 상반기까지는 괜찮다 하십니다. 예, 예.
상반기까지는요.
괜찮습니다. 근데 올해 하반기는 우리 아가가 하고자 하는 일에 막힘이 좀 들어오고, 네, 어, 그런 일들이 좀 생깁니다.
네.
예, 그렇게 보여주십니다.
어, 그래서 제가 근데 제가 느끼기에는 이분이 어, 이렇게 좀 쭉 잘 돼온 분은 아니었거든요.
네네네네네네.
그러면 잘 됐다는 게 최근부터 잘 됐다는 말씀이세요?
예, 맞습니다. 예.
어,
이 사람이 삼십 대, 사십 대는 사실 고생을 좀 해라 하는 운이 들어왔어요.
아, 네네네.
예, 그래서 그때는 아기가 부단히 발버둥을 쳤지만은 아기 욕심대로는 안 됐고, 그러나 이 아기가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이렇게 그래도 올라가는 운이기 때문에 할머니께서 사주팔자 괜찮다 하시는 거고요.
네, 네, 네.
최근에 한 이, 삼 년간은 좀 재미지게 활동을 하신 걸로 보여지고, 예, 그런데 올해 하반기에 또 조금, 그러니까 이 사람이 좀 운을 많이 타.
어, 네. 운을 많이 탄다고요?
네, 이 사람이 해운에 어, 이렇게 잘 되라 하는 운이 들어올 때는 또 쑥 올라갔다가 또 안 되라 할 때는 또 몇 년 또 막 이렇게 바닥을 또 좀 치다가 막 이 좀 이렇게 어, 풍파가 좀 있는 사주죠.
네. 음,
예, 예.
음,
그러나 전체적으로 이 사람 사주를 놓고 봤을 때는 괜찮은 사주다. 예, 예.
음.
고생 안 하고 올라가는 사람 어디 있겠습니까?
아, 뭐 그렇긴 하죠.
예.
네.
예, 예, 예.
근데 하반기 때 안 좋다고 하셨잖아요.
예.
어, 근데 사실 이분이 지금 상반기죠. 상반기에 어, 제가 봤을 때는 운이 들어왔는데 이게 하반기 안 좋으면 얼마 못 가는 거 아닌가요?
그렇죠.
어,
그러니까 지금 보여주시는 게 상반기까지 운이 괜찮아요. 작년에도 괜찮았고 상반기까지 괜찮은데 이 아가가 방심하면 안 되는 거야.
네. 아, 방심하면, 음, 네.
예, 방심하면 안 된다. 그래서 애기 힘들었을 때를 항상 생각해라 그러셔.
어,
할머니께서 지금 공수 내려오는 게.
네네.
우리 아가 힘들었을 때 언제 이렇게 돈 만져봤나. 어, 애기 힘들었을 때 생각해서 돈 관리 잘해라 그러시네.
돈 관리요.
예.
그, 그럼 선생님, 그 하반기 때 힘들다는 게 돈을 잃는다는 건가요? 아니면,
예, 금전이 곳간이 조금 곡식들이 이상하게 빠져나간다 소리가 나오거든요. 그래서 할머니가 아까 동업, 투자 이거는 한 번 더 징검다리도 두드려보고 건너듯이 두드려 봐야 된다.
아, 그러면 선생님, 그 이분이 연예인이신데 그 활동 같은 건 괜찮다는 말씀이신가요? 아니면은
활동 운도 조금 같이 떨어지는 거죠.
떨어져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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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아, 전체적으로.
예, 예, 예.
어, 그러면 이분이 지금 얼마 전에 발표가 났는데, 어, 어떤 새로운 프로그램을 하게 됐어요. 이거는 좀 잘 될까요? 이 사람이 맡아서?
어, 어, 예, 이 사람이 맡았습니까?
네.
어, 한번 봅시다. 그 프로그램 하는 거는 문제가 없겠어요.
음,
네, 그거는 잘 하실 거예요.
음,
네, 하반기가 돼도 그 프로그램은 계속 진행을 하십니다.
음.
네.
근데 이걸 하시면서 이게 그 사람에 대한 어떤 평가나 평판이 또 생길 수 있잖아요.
평판은 좋아요.
아, 계속 이걸 하면서도요.
네, 네, 괜찮아요.
어,
근데 이 사람이 이제 잘 나가다 보니까 하반기에 금전 손실이 있다는 그 얘기예요. 할머니 말씀이.
아, 그러니까 다른데 또 눈을 돌리거나 이래가지고.
네, 네. 그래서 자꾸 할머니께서 어려울 때 생각해라 그러시는 거예요.
아, 혹시 지금 맞는 이 프로그램이 이 사람 인생에 있어서 어떤 큰 터닝 포인트가 될 수도 있을까요?
네. 어, 좀 그렇게 보여집니다. 조금 더 이름을 날릴 수 있는 걸로 보여져요. 네, 좀 더 대중적으로.
음, 그것도 어, 좀 의미가 있는.
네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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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음, 근데 그 중간에 선생님 그 좀 안 좋았다고 하셨잖아요. 그게 좀 어떤 식의 안 좋은 건지 좀 설명을 좀 해도 될까요?
어, 어, 어. 그때는 빛을 못 봤죠.
음, 음.
그렇게 보여주시네. 어, 빛을 못 봤어요. 이 아빠가요, 되게 노력을 많이 했는데 그때는 운이 안 받쳐줘서 네, 빛을 많이 못 받은 걸로 보여져요.
아, 그러면요, 혹시 선생님 그때 사실 그때 좀, 음, 더 뭔가 자기가 했다면은 지금 위치가 완전히 달라졌을 수 있을까요?
아니요.
아, 그렇진 않아요.
네.
어, 그럼 그 사람 인생, 이 사람 인생에서 그 중간 그 시점은, 아, 이거는
는 고생해라. 무조건 고생을 해야 된다.
어떻게 보면 예견된, 아, 운명적으로.
운명적으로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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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럼 자기, 그러니까 인력으로 어떻게 할 수 있는 건 아니었네요.
아니다.
어, 제가 알기로는 그분이 어떤 그 질병 아닌 질병? 뭐 그런 걸로 인해서 좀, 어, 자의적으로 할 수 없는 상황이라고 제가 들었거든요.
예, 고생해라. 운명적으로 고생해라 하는 운이었다 하십니다. 예, 예, 인간이 할 수 있는 게 아니다.
아, 그건 어쩔 수 없는 거였네요. 아, 그러면 그 사람이 거기서 멈출 수밖에 없었던 거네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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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사람은 자기 나름대로는 노력을 많이 했다 그래요. 그 와중에도, 예, 그 와중에도 내가 할 수 있는 거는 했다 그러시는데 운이 안 받쳐주니까, 네, 못한 거죠.
그 당시에. 네. 네. 음.
그래서 그때는 누가 와도 안 됩니다. 그 운이. 그런 운이었어요. 험한 운이 들어왔어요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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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아, 어, 이게 신기하네요. 그러면 그건 아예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였네요.
<laughs>
근데 그때 당시가 그 전, 그러니까 그런 시기를 겪기 전이 이 사람이 엄청나게 잘 나갈 때였거든요. 어,
맞습니다. 예. 그때 이제 그러니까 이 사람이 첫 공수가 할머니가 인생에 풍파가 고락이 많은 사람이라 그리 잘 나갈 때는 잘 나가고 안 될 때는 또 붕 내려가서 한참 또 그 밑에 계셔.
네, 네,
진흙탕 속에 있었다 그러시거든.
네,
그 진흙탕 속에 계시면서 또 이제 다시 운이 또 살랑살랑 올라와서 이제 또 요 한 몇 년간 괜찮단 말이죠.
네,
근데 올해 하반기에도 또 금전적으로 손실이 생길 수 있으니까 아기가 활동하는 데는 크게 문제는 없으나 이제 대중적으로 밝혀지지 않은 개인적인 어떤 그런 금전 손실이 있다 이 얘기예요.
네, 네. 아, 그러면 이 사람이 이렇게 운을 타면은 또 이러다가 또 꼬꾸라져가지고 또 당분간 안 나오고 뭐 이럴 수도 있는 건가요?
예. 이 사람 그 한번 봅시다. 미래를. 그런데 이 아빠가요 그때 고생을 많이 해가지고요 다시 똑같은 일을 반복하고 싶지는 않아요.
음,
그리고 그렇게 안 좋았던 운은 이제는 없어요.
음.
한번 지나갔기 때문에. 근데 이분이 오십아홉 대 조심하셔야 돼요.
어떤 걸로요?
건강.
건강, 어, 뭐, 몸수를 자꾸, 어, 치는구나.
오십아홉 수, 몸수. 쳐요. 예.
어, 알겠습니다.
건강. 예.
선생님, 이 사람 누군지 말씀드리고 좀 더 여쭤볼게요.
네네.
이분, 그, 개그맨 남희석 씨거든요. 네.
아.
이게 최근에
이분 뭐, 뭐 중간에 이랬었어요?
그, 한창 잘 나가셨는데, 구안와사가 와가지고, 이게 활동이 어려웠고, 그때 뭐 정신적 스트레스나 대인기피증, 뭐 요런 게 와서, 이제 그때 당시 잘 나갔던 뭐 김용만 씨, 유재석 씨, 강호동 씨 다 잘 되잖아요.
어? 어. 오. 예. 지금 다 잘 돼 계시잖아.
근데 그때 당시 남희석 씨 엄청 잘 되다가 꼬꾸라지셔가지고 한동안 활동을 안 하셨잖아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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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맞습니다. 아, 그러니까 그게 운명적인 거다 하시는구나.
그러니까요. 그게 이제 아 이거를 피할 수가 없는 거라고 말씀하시니까.
없는 거였어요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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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근데 이제 최근에 그 전국노래자랑 새 엠씨로 발탁이 됐었어요.
어.
그래서 어 혹시 다시 한번 전성기를 누릴 수 있을까?
예, 그 활동하는 데는 문제가 없고 그걸로 인해서 더 명이 나고 이름이 난다고 아까 공수가 내려오셨으니까 그거는 굉장히 좋은데 이분이 하반기에 이분 주변에 자꾸 돈 투자해라, 동업하자, 뭐 하자.
예, 예, 예.
왜냐면 이 사람이 상반기 지금 잘 나갈 거거든.
음,
이제 이거 새 엠씨 맞고요.
음, 네.
잘 나가실 건데 하반기 이분 개인적으로 그런 제안이 들어오면 그거는 무조건 올해는 그거는 투자하면 못 받는 돈이다 하시거든. 어, 그거는 관리를 좀 하셔야 되겠다.
음,
어, 어, 어.
아,
그리고 그렇다 하는 거는 상반기 잘 나간다는 얘기겠죠.
그렇죠.
예, 그리고 그 활동하시는데 문제가 없답니다.
아, 아.
다만 이 사람이 오십아홉 살 때 또 한번 몸수가 또 한번 치는 형국이 들어오니까 예, 그때는 미리미리 좀 대비를 하시고 비방 같은 것도 좀 하시고 예,
음, 음. 아, 그러면은 그, 이 사람의 아직 남은 전성기가 또 있을 수 있을까요?
있습니다. 네.
아, 또 다행이네요.
전체적인 사주팔자는 사실은 이 사람 먹고 사는 건 걱정 없는 사람이야.
네네.
어, 그러나 그때 중간에 한번 진흙탕이 굴러라 하는 그 운이 들어와 버려서 이 사람이 한 오 년 이상 고생했는 걸로 보여지거든요.
네. 아, 네네.
음. <clears throat> 음, 오 년 이상 고생하신 걸로 보여지고, 어, 그 한, 그 총 합쳐서 제가 느끼기로는 한 십 년 고생하신 것 같아요.
좀 오랫동안 좀,
예, 예, 예. 그래서 그 정도의 이제 밑바닥을 굴러라 하는 그때 운이 들어와 버려서 어쩔 수 없고, 그러나 이야기가 원래 타고난 사주팔자가 식록이 있는 사주팔자이기 때문에 이번에 맡으시는 거는 잘 될 것이다.
음,
네.
음.
하반기에 금전 손실만 조심해라.
음.
네.
근데 항간에는 이, 이 전국 노래자랑이라는 게 장수 프로그램에서 이 남희석 씨를 갑자기 넣는 게 이제 좀 항간에는 어 이거 너무 섣부른 판단 아닌가? 이런 얘기도 나오는데 프로그램이랑 이 사람의 어떤 합은 좀 잘 맞아 보이세요?
예, 잘 맞는 걸로 보여집니다.
어, 어,
훨씬 더 시청률도 이제 송해 스님 돌아가셔서 그렇잖아, 그쵸?
네,
그래서 어, 시청률도 어, 지금보다 훨씬 더 좋아지고, 예, 이 사람하고 합이 잘 들고, 예, 괜찮아요.
네. 어, 아니면 진짜 그 송해 선생님 다음이 김신영 씨였어요.
개그맨.
네네.
아,
그러다가 이번에 그 김신영 씨가 일방적으로 하차 통보를 받고 이 남희석 씨로 교체가 된 거예요.
아, 예.
그래가지고 이 남희석 씨가 그 김신영 씨보다 더, 더 낫게 더 잘 운영을 할 수 있을 것인가?
그렇게 보여져요.
아, 그렇게 보이세요.
네. 음.
어, 그럼 바뀐 건 잘 된 거다.
네네네.
어, 알겠습니다. 그러면 선생님 마지막으로 이 사람이 뭐 아홉 수 뭐 조심하라고 하셨잖아요. 그거 말고도 또 조심할 게 있, 네.
조심해야 되는 거 한 가지 더 있다면, 네네네.
이 아빠야가요, 지금 이 프로그램 맞는 게 잘 될 거고요. 올해 하반기 그 금전 손실하고 내년에 이 사람이 좀 이제 이게 안정적으로 되면서 이 사람이 이, 삼 년 뒤에 구설수 조금 조심해야 돼요.
음, 음.
행동 조심, 말 조심, 이 년 뒤입니다.